단장에 접속합니다. 3, 2, 1. 새 목표를 받았습니다. 컴파이어. Unit ready. Attack by 파이시작습니다 하베스터 레디. 유닛이 시작습니다 연이트 <목소리> 레디. 연이트 레디. 캡보레연이디 <목소리> 동맹 총명 미사이 발사되었습니다. 핵무기가 발사되었습니다. 연이치 발견습니다 연이치 발견. 유닛 레디! 유닛 레디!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하베스터 레디! 미사일이 취소되었습니다. 경맹 총면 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건물이 심각한 피해를 받았습니다. 유닛이 파괴됐습니다. s Company Younger. UDC Puggies. 니 d c p u g g i e 파괴됐습니다. 유닛 레디. 유닛 d c Puggies. UDC p u g g i